우리 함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어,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죠. 그래서 그들에게 내려진 가장 큰 형벌이 무엇입니까? 죄인된 그들과 하나님이 더 이상 교제할 수 없는 완전한 단절이 이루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은 끊임없이 <clears throat> 하나님과 교제해야 되거든요. 깊은 사귐 속에서 그 안에 참 행복과 즐거움과 기쁨과 참 만족이 오는 건데요. 이 죄로 인해서 인간이 더 이상 하나님을 과 함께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죄의 담을 허물어 주셨죠. 누가 허물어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허물어 주신 것입니다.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죠. 오늘 본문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을 보면은 진설병을 두는 상, 떡상에 관한 규례가 나와 있습니다. 항상 진설병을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진설병을 직역하면은 얼굴 앞에 놓인 떡이라는 뜻입니다. 진설병이 하나님의 면전에서 드리는 떡이기에 붙여진 이름이죠. 제사장들은 안식일마다 이 진설병을 여섯 개씩 두 줄로 두고요. 여섯 개씩 두 줄이면 열두 개죠. 바로 열두 병을 진설하였는데요. 이것을요, 매주 새 떡으로 갈아야만 했죠. 열두 개의 떡은 열두 지파를 상징했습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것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죠. 첫 번째로 땅을 축복하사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께 감사의 의미로 진설병을 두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먹는다는 그러한 친교의 표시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으면은 육신의 몸은 배고픔을 느끼잖아요. 영적인 영육간의 <clears throat> 영육을 가진 인간은요, 그런 육신의 그런 부족함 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을 먹지 못했을 때 영의 허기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까? 영육간에 골고루 그 하나님의 말씀과 육신의 음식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데요. 근데 어느 한쪽에만 치우쳐서 먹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 육십육 권을 골고루 섭취해야겠죠. 그러면서 무엇입니까? 생명의 떡이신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어, 매주 새 떡을 진설하면서 묵은 떡은 제사장들이 먹었거든요. 안식일 때마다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잖아요. 그 신약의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직책을 부여받았는데요. 이 성도들 역시 매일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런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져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질 때 참 기쁨과 참 안식과 참 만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깊은 사귐이 있는 사람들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참된 힘과 참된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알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과 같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말씀으로 늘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철야 기도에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완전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